오늘 해볼 게임 다키스트 데이즈입니다. 좀비 아포칼립스 생존 오픈 월드 슈팅 루트 게임이고요. NHN 산하 스튜디오에서 만들어낸 국산 게임입니다. 한국 게임사가 이런 게임을 만든 시도가 별로 없었는데 국산 게임이라고 해서 가져와 봤고요. PC와 모바일에서 동시에 플레이할 수 있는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어디서 재수없게 까마귀가 자꾸 우네요. <laughs> 어쨌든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커마가 있어요. 커마. 와, 놀랍다. 죄송한데 이걸 커마라고 내놓은 걸까요? <laughs> 게임은 광활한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좀비들을 때려잡고 성장하는 3인칭 슈팅 RPG로 나왔습니다. 기본적인 플레이는 총이나 근접 무기 등을 사용해 적들을 잡고 구역 안에 존재하는 아이템들을 파밍하는 루트 슈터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실이나 천조각 등의 재료 아이템부터 회복약이나 화염병 등 액티브 아이템도 등장하고 캐릭터가 장착하는 총이나 방어구 등의 장비 아이템도 등장합니다. 재료 아이템들은 등장하는 지역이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필요한 아이템에 따라 방문하는 지역이 달라지는데 이때 활용되는 것이 탐사탑입니다. 각 지역의 탐사탑을 활성화하면 해당 지역의 맵이 밝혀지며 어느 위치에 구역이 존재하는지 어떤 재료 아이템이 떨어지는지 확인할 수 있죠. 또한 탐사탑 위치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방문하는 지역이라면 탐사탑을 먼저 찍을 필요가 있습니다. 빠른 이동을 활성화하는 또 다른 기능은 구역 점령 시스템입니다. 플레이어가 구역 내 적을 모두 처치하면 안전 확보 문구가 뜨며 그 구역을 점령할 수 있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점령한 구역으로 빠른 이동할 수 있으며 점령한 구역은 창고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일정 시간마다 돈을 제공합니다. 게임엔 레벨 시스템이 존재하여 퀘스트를 깨거나 적을 잡고 구역 안전을 확보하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레벨이 상승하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여 특정 능력들을 강화할 수 있죠. 레벨은 캐릭터 장비에 영향을 끼치는데 파밍과 제작 등으로 얻는 장비에는 레벨 제한이 걸려있으며 상위 레벨의 장비도 장착할 수 있는 대신 레벨이 부족하면 성능이 저하됩니다. 플레이어는 자신의 거점을 발전시키기도 가능합니다. 거점에는 대장간이나 위료실 등 생산품을 만드는 시설이나 캐릭터에게 버프를 주는 시설을 건설할 수 있죠. 시설 건설에는 각종 재료 아이템이 필요하며 재료를 써서 시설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시설과 관련 있는 요소 중 하나는 주민 시스템입니다. 주민은 캐릭터와 동행하여 같이 좀비를 잡으러 다니거나 파견을 통해 아이템을 수집할 수 있는 NPC입니다.
총든 사람 3명에서 좀비를 다구를 하네. 이제 슬슬 좀비가 불쌍해지는데요? 주민은 따로 레벨업이 가능하며 플레이어가 주민에게 장비를 끼워줄 수도 있습니다. 주민은 상점에서 골드와 업적 재화로 직접 구매할 수 있으며 특정 주민은 시즌 패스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컨텐츠는 싱글 지역과 멀티 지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싱글 지역에선 NPC들이 제공하는 퀘스트를 따라 여러 지역을 탐험하고 지정된 임무를 수행하게 되며, 멀티 지역에선 같이 임무를 수행하거나 레이드 보스를 잡고 때로는 PVP 지역에서 서로를 견제하게 됩니다. 이분은 좀비 가족이신데? 그냥 좀비랑 같이 사시는 분이야. 게임은 나무나 바위 등 기본 밑재료부터 채집하여 점점 성장하는 서바이벌 방식이 아닌 시원하게 무기를 발사하며 적들을 잡아 성장하는 루트 슈터 방식을 선택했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빌드업을 거칠 필요 없이 처음부터 장비를 갖춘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구질구질하게 성장해야 하는 답답함을 덜 느끼게 되었고, 기본 차량 제공 및 빠른 이동 지원을 통해 이동과 관련한 불편함도 줄여놨습니다. 으아! 덕분에 좀비가 나오는 유사 장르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입문이 쉽고 플레이가 어렵지 않다는 특징이 있었으며, 처음부터 만날 수 있는 다양한 무기와 레벨 제한에 걸려도 장착이 가능한 무기 시스템으로 인해 여러 무기를 체험하며 적들을 쓸어버리는 재미도 담아냈습니다. 이게 첫인상은 되게 별로였는데 하다 보니까 뇌 빼고 할만은 한데? 개인적으로 의외였던 점은 생각보다 비중이 적은 과금 구조였는데 일단 뽑기로 무기를 뽑을 수 있긴 합니다. SS rare 무기를 0.45% 확률과 100뽑 천장으로 얻을 수 있었죠. 근데 인게임에서 충분히 장비 파밍이 됐고, 그리고 추후에 장비 강화 단계로 들어서면 오히려 일반템들이 더 효율이 좋아지는 점 때문에 사실 뽑기를 안 해도 게임을 즐기는 데엔 문제가 없었습니다. 또한 판매되고 있는 시즌 패스 주민은 높은 능력치 및 전용 퀘스트까지 보유하고 있어 약간의 아쉬움을 줄 수는 있지만 그냥 깡 현금으로 판매되고 있어 많은 과금을 유도하진 않았고, 다른 주민들은 인게임 재화로 획득이 가능하기에 여기도 별로 과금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과금 없이도 싱글 모드 컨텐츠는 모두 즐기기 가능하고, 사실은 과금 효율도 별로여서 안 지르는 게 나은 편이라 예상보다는 과금 부담이 적은 게임이란 것이죠. 루나 블러디를 주민으로 영입하면 루나의 스토리 퀘스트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돈 주고 팝니다. 그냥 패키지 게임으로 치면은 DLC를 처음부터 파는 느낌인데, 여기까지만 본다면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디비전 등의 방식을 국산 모바일 게임으로 잘 내놓은 거 아닌가 싶겠지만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먼저 아쉬웠던 점은 현저히 떨어지는 몰입도입니다. 우선 좀비 아포칼립스 생존 게임들은 좀비가 플레이어에게 가하는 위협을 중심으로 서서히 성장하는 플레이어와 좀비보다 무서운 사람들과의 대립이 재미 포인트인데, 이 게임은 처음부터 총과 장비를 다 주고 시작하며 이동수단까지 무료로 제공합니다. 또한 기지에선 총알까지 무료로 보충해주죠.
감염치료 주사가 벌써 완성이 됐어? 그럼 별로 안 위험하잖아 이 세계. 시작하자마자 뭐 총 주고 차 주고 백신 주고 다 줘라 그냥. 이게 놀러 다니는 거지 뭐 생존입니까? 그래서 플레이어는 좀비에 대한 아무런 공포도 없이 그냥 좀비 학살을 하며 아이템 파밍할 뿐이었고, 차량과 빠른 이동 지원으로 인해 생존과 험난한 모험의 경험도 없어졌지요. 자, 레스토랑 탈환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저 자식이 내 아, 나 문 오픈카 됐잖아 이씨. 다만 인간형 적이나 PVP로 만나는 유저들은 좀비에 비해 너무나도 강력했습니다. 그 결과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썼음에도 좀비물 특유의 재미와 긴장감은 전혀 느낄 수 없었고, 단순히 총질하는 파밍 게임의 재미만 남아 게임의 몰입도가 상당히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 뭐야, 아이 멀잖아. 아이, 차 안 가져왔는데. 어차피 차 그냥 막 타고 다니는데 그냥 휘파람 불면 차 나타나면 안 됩니까? 또 다른 아쉬움은 너무 단순한 진행 방식과 컨텐츠입니다. 게임은 주로 구역 파밍과 퀘스트 수행으로 진행되는데, 구역 파밍은 캐릭터 레벨업과 재료 수급 및 장비 파밍이 되므로 필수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근데 구역마다 등장하는 적의 99%는 좀비여서 똑같은 전투 방식이 반복되었으며 구역 건물도 같은 건물을 몇 개 돌려쓰고 있어 새로운 구역을 턴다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또한 기지 업그레이드나 장비 제작 등에 들어가는 재료가 매우 많아서 생각보다 많은 구역을 파밍할 필요가 있었죠. 그리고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고 싶어도 적과 레벨 차이가 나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시스템이 존재해서 강제로 특정 지역을 털 필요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인벤토리를 무게가 아닌 칸으로 나눠놔서 <laughs> 구역을 몇 번만 털어도 금방 인벤토리가 가득 차 도중에 창고를 다녀와야 하는 불편함도 넣어놨습니다. 이런 전투 구도가 초반뿐만 아니라 만렙인 40까지 반복되는 만큼 전투는 금방 질리고 성장 과정은 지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죠. 이거 해보니까 다키스트 데이즈가 아니라 닥사 데이즈네. 퀘스트 수행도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 퀘스트 내용은 어디 가서 좀비를 잡아와라, 어디 가서 아이템을 가져와라 등 MMORPG에서 볼 법한 퀘스트를 반복해서 줄 뿐이라 보상만 달라질 뿐 유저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진 못했습니다. 그나마 기대를 걸었던 곳은 멀티 컨텐츠인데 다른 유저와 함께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줄 알았던 멀티 컨텐츠도 싱글 컨텐츠와 마찬가지로 구역 파밍이 메인이었고 가끔 같이 보스를 잡거나 경쟁 지역에서 서로의 뚝배기를 딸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전체적으로 같은 플레이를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한다는 느낌을 주었고 이런 게임이 금방 질림과 동시에 유저 이탈을 발생시켰죠. 개인적으로 멀티 지역에서 아쉬웠던 것은 게임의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서인지 멀티 지역에서 초보자의 차량을 부수며 노는 유저들이 존재해 초보자들의 유입조차도 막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 이 자식이 내 차를 부수잖아. 아니 뭐야 이게, 내 차 왜 부셔요? 다른 유저가 내 차를 부수잖아. 이거 도대체 무슨 어떻게 된 시스템이야? 내 차가 왜 이래?
마무리.
아니 이거 차를 다시 집어넣기가 없는 거야? 진짜 쓰레기 같은 시스템이네. <laughs> 그럼 이 사람 것도 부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너도 부셔줘봐. 그래도 나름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이거 테러 당하니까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지네. 아니 평화지역이잖아. 평화지역인데 왜 남의 차 부수기가 되냐고. 이거 주차를 몰래 해놔야 돼 이거. 여기 풀숲에 숨겨놔 이거. 야, 너네 다 차 부수려고 대기하는 놈들이지? <laughs> 입이 부서져 있는데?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분명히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인데 무한 총알에 당하는 좀비가 가장 불쌍했던 3인칭 루트 슈터 RPG로서 일일이 나무나 돌을 캘 필요 없이 초반부터 제공되는 다양한 무기와 장비들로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좀비만 쏴 죽이면 되므로 유사 장르들에 비해 입문이 쉽고 플레이가 간편했으며 뽑기가 있긴 하나 파밍으로 얻어지는 장비와 재료만으로 공개된 컨텐츠를 모두 즐길 수 있어 과금의 부담이 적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풀 무장으로 진행되는 전투와 무한으로 제공되는 탄약 및 공짜 차량, 빠른 이동 등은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생존하는 긴장감을 전혀 느끼지 못하게 해 몰입감을 떨어뜨렸고, 같은 적들을 같은 방식으로 같은 건물에서 잡는 전투를 성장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마주치는 만큼 전투와 탐험의 재미가 급속도로 감소하는 것은 물론 성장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낮아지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현재로서 멀티 지역에 나가도 하는 짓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의외로 즐길 게 별로 없다 생각이 들 수 있었죠. 그러므로 혼자서 천천히 즐기기 좋은 슈팅 게임이나 좀비를 마구 학살하는 게임을 찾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베타 버전이라 충분히 개선될 가능성은 있지만 같은 날에 출시된 옆 동네 게임과 비교하면 한없이 초라한 모습이 아쉬울 수밖에 없었던 좀비 아포칼립스 세상에선 좀비도 무섭지만 사람이 더 무섭다는 걸 늘 강조하는데, 확실히 이 게임을 해보면 좀비는 그저 경험치일 뿐이고 가장 무서운 건 할 짓 없는 유저들이라는 걸 보여주는 3인칭 루트 슈터 RPG 다키스트 데이즈였습니다. 누구인가? 누가 차 뽑았는가? 아, 사실 첫인상이 그렇게 좋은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낮은 기대감보다는 할만했다. 낙사를 좋아하면은 재밌을 수는 있어요. 근데 하면 할수록 과연 이게 좀비 생존 루트 슈터 게임이 맞는가? 총 쏘는 MMORPG 느낌인데 운영자님들이 많이 힘을 내셔야겠어요. 앞으로가 다키스트 하겠구만.